폭스TV 반입니다.
예, wetsuit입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예, 물론 언박싱 했던 겁니다. 자, 그걸 감안하시고 슉슉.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다이빙 프로토콜에서 또 고맙다고 이렇게 장문의 편지도 써주셨고요. 또 스티커도 들어있고, 뭐 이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가래떡도 하나씩 넣어준다는 거. 자, 그러면 예, 슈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게 하의, 요게 상의입니다. 예, 예, 엡실론사에 나온 예, 스피어 피싱 전용 예, 퓨전 5mm 슈트입니다. Wetsuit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Wetsuit Combinations Fusion이라고 나와 있죠. 네. 자, 야마모토 원단이라서 매우 아주 좋다고 지금 나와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 네, 까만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입니다. 네. 자, 여기 상의고요. 하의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의는 네, 지금 여기에 멜빵식이 아니고 예, 허리 부분에 예, 잘린 그런 형태죠. 자, 요게 어떨 때 좋냐? 이게 멜빵식이면은 예, 멜빵식이 또 나름대로 또 보온성이 조금 더 있습니다만 또 한 번씩 소변 볼 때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 예. 아주 원단이 야마모토 원단이라서 아주 야마야마야마하네요. 좋습니다. 자, 5mm. 제가 이제 키가 180에 몸무게가 한 77kg 정도 되는데 요거는 3호를 구입을 하였습니다. 여기도 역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까하고 똑같죠? 네, 아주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요거를 한번 입고 바로 한번 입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좋은 건지, 예, 보온성이라든가 아니면 부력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Let's go!
네, 반갑습니다. 우리 반쪽님들 안녕하세요. 폭스TV 반입니다. 휙휙. 자, 이게 몇 년 만입니까? 진짜 한 2년 만에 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자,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고 물색이 안 좋았는데 일단 오늘 잔잔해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물색은 그닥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오늘은 또 이 신상 슈트를 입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물색이 일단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시죠.
와, 오랜만에 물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벵에돔 파우더 이거 한번 넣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굉장히 물색 좋네. 물색 좋아. 예, 물색 좋습니다. 아이구야, 물색 참 좋네. 자, 물색이, 이거 완전히 조금 글래요. 예. 이런 상황에서 통발을 놓을 경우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카메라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조금 그나마 지형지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우산처럼 통발을 한번 펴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벵에돔 파우더를 안에 넣어 가지고 어떤 고기들이 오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요 앞쪽에 조금 평평한 쪽에다가 통발을 놓고 그 안에다가 벵에돔 파우더를 넣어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요 앞쪽에 모래 있는 쪽 평평한 데가 좋겠네요. 자, 물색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인간적으로. 그나마 지금 여기 수심 4m 정도 되는 바닥에는 조금 시야가 조금 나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밑에 쪽에는 녹차고 위에 쪽에는 거의 뭐 미숫가루 수준입니다. 네. 자, 벵에돔 파우더를 여기다가 조금 풀어 가지고, 제가 벵에돔 파우더만 갖고 왔는데, 이게 조금 안 좋네요. 파우더가 이게 바닥에 좀 깔아앉네요, 보니까. 그리고 일단 용치 놀래기든 고기들이 안 옵니다. 좀 불길한 예감이네요. 자, 일단 설치를 해놓고 저는 이쪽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도다리가 한 마리 있네요. 도다리가 아주 총알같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자, 도다리도 있고 계속해서 한번 앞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모래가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바닥이 전체적으로 색깔이 보시면 물색이 안 좋아가지고 위에서 거의 뭐 빛이 차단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 볼락대들도 여기 수중여 옆에 모여 있고요.
거의 뭐 활동이 없죠. 지금 하늘은 거의 뭐 누런빛입니다. 아, 깨끗한 바다가 너무 그리운 순간이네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일단 물속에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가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매복을 하면서 큰 고기들이 혹시 오는가 싶어서 보고 있었는데, 예, 큰 고기들은 오지 않고 있네요. 자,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고, 예, 미숫가루층을 지나서 다시 녹차층으로 내려와서 밑바닥까지 한번 가라앉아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웨이트가 8kg 차고 있는데, 예, 웨이트가 지금 맞지 않아서 자꾸 깔아앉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깔아앉을 정도죠. 자, 여기 뭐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카메라를 돌려보시면, 보면은, 이 불가사리가, 별불가사리가 원래 발이 한 5개, 6개인데 지금 반쪽을 누가 뜯어먹은 것 같은데 누굴까요? 반쪽이 없어졌습니다. 불가사리. 아, 정말 신기한 일이네요. 과연 어떤 놈이 뜯어먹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혹시 너냐? 어?
아이고, 저 아닌데요. 아이, 진짜 아닌데요.
그럼 누구냐 그러면?
아이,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아, 진짜.
아, 굉장히 궁금합니다. 도대체 어떤 생물이 불가사리를 뜯어먹었을지. 불가사리는 지금 현재 살아있습니다. 네, 살아있는 상태고요. 불가사리 말 그대로 죽지 않는다고 해서 불가사리죠. 저는 또 발이 나와서 또 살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있어도. 자, 한번 전체적으로 슈트 한번 색깔 한번 봐주십시오. 신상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7mm 입다가 5mm 입으니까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단지 웨이트를 지금 맞추지 않아 가지고 7mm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음성부력이라서 무겁습니다. 가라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원래는 이쪽에도 볼락이라든가 쥐노래미라든가 아주 고기들이 많이 있는 그런 굴인데 어찌 된 것인지 지금은 고기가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고 있네요. 자, 위쪽으로 작은 볼락들이 보입니다. 자, 물고기들도 좀 힘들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이름 모를 고기 치어들도 보이고요. 자, 어떻게든 고기들도 산란을 하고 계속 생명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 자, 여기 제가 놓아둔 통발이 보이네요. 아, 이게 뭡니까? 네, 역시나 예상대로 그래도 복섬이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자, 호흡을 가다듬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에요. 박님, 여기에요.
네, 복섬이
살려주세요.
네, 살려달라고 안달이네요. 네. 살려줄게. 좀 기다려봐. 자, 복섬이 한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네, 파우더는 그대로 거의 있네요. 풀리지도 않고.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아, 저번 영상에도 봤던 정갈가시 불가사리가 여기 또 있네요. 지금 뭔가 생태가 많이 변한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도다리가 또 급히 도망을 가네요. 자, 저는 더 이상 통발은 무의미하다 생각되어서 통발을 가지고 철수를 합니다. 자, 슈트 재질 쫀쫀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손목의 마감도 한번 봐주고요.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나오다 보니까 예, 또 농어루어가 하나 있네요. 예, 농어루어 수거를 해줍니다. 자, 요런 건 수거를 해주고, 아, 그런데 이게 또 뭡니까? 이상합니다. 왜 돌에 불가사리들이 붙어 있죠? 이거는 일반 돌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공룡 알 같기도 하고 일반 돌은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뭔가 이상합니다. 분명히 제가 처음 보는 건데, 아, 이게 뭘까요? 뭐 어떤 두개골 같기도 하고, 아, 굉장히 신기합니다. 한번 반대쪽을 보니까, 아, 마치 불가사리에 있는, 아, 성게에 있는 그런 문양 같은 게 보이는데요. 네, 이게 어떤 생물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안에 뭔가 무거운 게 들어있긴 한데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어서 자꾸 무게가 있는 쪽으로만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닥 쪽에도 이렇게 생겼고요. 어떤 정말 성게 안쪽에 있는 그런 골격 같기도 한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 생물을 아시는 분들은 또 댓글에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처음 보는 생물이라서 생물인지 껍데기인지 돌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분명히 불가사리가 붙어서 먹고 있는 걸 보니까 어떤 생명체의 골격인 것 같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얕은 곳으로 나오다 보니까 농어떼가 또 있네요. 농어떼는 떼인데 아주 농어 치어들입니다. 한 15cm에서 20cm 정도 되어 보이는 농어 치어들인데요.
굉장히 그 궁금증을 가지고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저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농어가 언제적 농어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농어 새끼가 있고요. 여기는 또 말미잘이 있네요. 말미잘 손으로 건드리면 움츠립니다. 예, 손이 닿지 않아도 움츠립니다. 뭔가 움찔하네요. 자, 농어 치어가 작년 가을에 낳았는 농어일 수도 있고요. 1년에 얼마나 자라는지 모르겠지만 가을 산란철에 낳는 농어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또 못 볼 것을 보고 말았네요. 이 벌건 대낮에 배도랏하고 이게 뭔 일입니까 이게?
아, 참네 진짜. 어이 아이씨, 뭘 쳐다보는겨? 배도라치 처음 보는겨?
오빠야, 뭔데 왜 그러노?
아니다 도순아, 니는 가만 들어가 있어라. 쫄지 마라. 오빠가 다 알아서 할게, 알았지? 어이 아이씨, 뭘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겨? 빨리 갈 길 갔어.
오빠야, 참아라 좀.
야, 말리지 마라. 아, 뭐 저 아저씨가 자꾸 아까부터 성질은? 니 어? 내 성질 알지? 어? 아, 오늘만 어? 반으로 죽일까 어야꼬? 어?
오빠 성질 알지? 저 아저씨 인성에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오빠가 참아라. 어? 알았지?
그나마 한번 참을까? 내 도순이 보고 참는 거다 알았지? 한 번만 봐주자. 우리 하던 거 맞아 할까?
아, 오빠야, 남사스럽 그럼.
아따, 뭐 혼날 뻔했네. 예, 귀여운 복섬도 놔주고 물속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이빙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물색이 너무 안 좋네요. 와, 정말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게 뭐 자연의 섭리인 것을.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반이었습니다. 휙휙. 바이.
아이씨, 구독 좀 눌러주이소. 예?